이곳은 어디죠? 하동이죠?
네.
친구가 이 목소리로 이렇게 <laughs> 둥둥둥둥 출연을 해주실 거예요. 원래 마이크를 쓰려고 마이크도 가지고 왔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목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오늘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약간 소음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유의를 해주시기 바라고 오늘 저는 바로 시작해볼게요.
참.
기초를 이걸로 끝내려고 이걸 가지고 왔어요. <laughs> 괜찮나? 예. 요거 마리몬드에서 새로 나온 브이데이 프로젝트 마스크. 마리몬드 콜라보가 아니라 마리몬드 제품이에요. 이걸로 오늘 하고 기초를 안 할 건데 얘가 진짜 좋은 게 안에 뭐가 들어있죠, 친구분?
패드요.
그게 왜? <laughs> 다른 거 필요 없이 패드로 닦고 마스크팩 하면 다 끝나요. 그래서 진짜 편한데, 그리고 이게 잘 보시면 이 위쪽에도 뜨는 데가 있는데 밑에 쪽에도 뜨는 데가 있어요. 마스크팩을 이렇게 놓고 막 보관을 하면 에센스가 일로 가 있는 경우도 있고 일로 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 보통 여기 위에만 있으니까 찢기가 좀 그런데 얘는 양쪽에 다 있는 게 엄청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종이 같은 거라서 엄청 잘 찢겨요. 제 친구가 저는 오늘 아침에 쓰고 화장을 해보려고 지금 쓰는 거고 제 친구를 시켜서 어제 밤에 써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는 어제 밤에 사용을 해봤어요. 에센스가 안에 엄청 많아가지고 친구가 에센스 많았죠?
엄청 많았습니다.
엄청 많아서 하고도 남아요. 그런 경우는 몸에 발라주시면 좋겠죠? 잘 보면 V, 파란색으로 V라고 적혀있는데 손을 낄 수가 있어요. 벌리면 뿅! 면을 써도 되고 이 면을 써도 되는데 각질 제거를 좀 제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V가 적혀있는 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침이니까 부드럽게 이 뒤쪽 면을 이용해서 배가 친구분 이제 말해주세요. <laughs> 아니 얼굴도 안 나왔는데 지금 부끄럽다고 말을 못하시면 어떡해요. 친구가 요것만 쓰고 일단 너의 피부 타입을 말해주세요.
너한테 말해야 돼? 아니면 여기다 대고 말해야 돼?
나한테 얘기해. 나한테 말해. 너의 피부 타입은 무엇이니?
수분이 부족한 지성 수부지.
수부지. <laughs> 수부지 친구고,
수부지입니다. 수부지고 지금 트러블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
맞아. 여기, 요, 곰돌이 존.
이 곰돌이에 진짜 엄청 많이 올라와서 좀 그랬는데,
여기 곰돌이 존에 붉은기가 엄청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제일 좋았던 거는 그 팩을 하고 그 위에 뭘 덧바르지 않아도 촉촉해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마스크팩 하고 나서도 그 위에다가 수분크림 같은 거 조금 얹어야 다음날 뭔가 팩을 했구나 이런 게 있는데 얘는 그 위에 뭐 안 발랐는데도 아침에 건조하거나 그런 게 별로 없었습니다.
유지 하나만. <laughs> 응. 출시 좀 전에 저는 받아서 써봤거든요, 사실. 그때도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뷰티 클래스를 갔다 왔는데 이게 그 한국 콜마 알아? 그 콜마 대표님인가? 콜마 직원분이 마리몬드 질릴 정도로 <laughs> 엄청 계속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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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해서 만든 거래. 그래서 인터뷰도 보여주셨거든? 그 콜마 담당자하고.
질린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진짜 정말 이렇게까지 하는 <laughs> 브랜드는 처음 봤다. 약간 이런 정도로 진짜 엄청 수정을 하셨대요. 그래서 아예 이거를 만드시는 분들도 계속 아 이게 아쉽다 이게 아쉽다 하는 부분을 계속 요구를 한 거지.
근데 이게 어디에 효능이 좀 좋은 거야?
아, 이거?
집중적인 효능이 뭐야?
이거? <laughs> 그려져 있는 게 파란 푸른 연꽃이거든요. 근데 이거 자체가 되게 없는 별, 이거 진짜 있는 거야.
아, 있는 꽃이야?
염색한 게 아니라 <laughs> 염색한 게 아니라 진짜 있는 건데 그래서 그만 엄청 생명력이 강하대.
오.
내가 어제 얘기도 안 해주고 야 빨리 써봐. <laughs> 너 내일 얘기해줘야 되니까 빨리 써. 약간 이랬거든요. 성분을 발견한 것도 신기한데 실제로 푸른 연꽃 그 성분이 들어가 있대.
드라마 제목 같다. 푸른 연꽃.
푸른 연꽃.
어.
푸른 연꽃 수.
어.
이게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게 그만큼 보습력이 진짜 좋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막 그래서 근데 저도 진짜 이 보습력을 엄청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하면요 이렇게 파란색 시트지하고 그냥 시트가 나오는데 파란색이 바깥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여기 친구 말 이거 찍고 싶다고.
너무 조그매.
너무 조그마하다고. 이거 낮에 시간 있을 때 좀 넉넉한 준비 시간이 있을 때 아침에 해도 화장이 안 밀린다고 하셔서 근데 에센스가 붙여도 남아. <laughs> 엄청 많아.
여기 안에도 많아, 아직도.
이 안에도 주르륵 흐를 정도로 진짜 많아요. 출시될 때 이 V데이 프로젝트 자체가 뭐 뉴욕에서 시작한 여성, 아동 그런 인권 프로젝트 관련된 거래.
아.
그래서 거기서 이름을 따온 건데 이 제품의 수익금은 따로 그 길원옥 할머니랑 그 돌아가신 김복동 할머니랑 세우신 나비 기금이 있는데 거기에 수익금을 일부 또 기부를 한다고 하네요.
어. 어, 어, 어.
사실 어차피 마스크팩 많이들 쓰실 거면 좋은 기분으로 <laughs> 후원까지 기부까지 할 수 있는 아이를 쓰시면 좋지 않을까. 이거는 벌써 눈썹을 다 그렸는데 전 이제 마스크팩을 하고 있어요.
천천히 할게.
그래, 그럼 친구 빨리 진행해주세요. 자, 인스타에 오늘 친구랑 윤레드님이 찍을 건데 어떤 얘기를 했으면 좋겠냐 라는 질문에 답을 해주셨는데요. 뭘로 해볼까? 내가 어제 얘기해준 것 중에 재수는 좀 이따 하자.
아, 그래. 눈물 없이 말할 수 없는.
아, 재수 스토리. 저는 재수를 안 했는데 친구가 재수를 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스토리에서 보내주신 것 중에 재수 관련된 게 있었어요. 그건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 뭐 할까? 벌캅스?
벌캅스 생수지.
걸커스 관련된 감상을 말해달라고 하셨는데,
커스 그냥 나는 별 생각 없이 사실 의리로 약간 본 것도 의리로 봤는데 일단 그런 흔한 한국 영화 같은 그냥 그 정도의 재미였는데 영화를 이끌어가는 사람이나 그런 스토리가 기존에 별로 없던 거니까 이렇게 판에 박히게 얘기해도 돼?
의리? 왜? 아니, 너가 실제로 그렇게 느낀 거 아니야?
맞아. <laughs> 일단 제일 처음부터 그게 더 멋있지. 그 이성경 아역으로 나온 사람이 여자도 형사할 수 있구나라고 한 게 그게 그런 것 같아.
그러나?
우리가 어저께 밤에 잠깐 얘기했지만 주위에 좋은 언니나 선배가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를 그런 데서도 좀 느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사람이 돼서 우리도 누군가의 언니가 되고 선배가 되고 그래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장면에서 울었잖아. 하면 되나?
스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근데 막 울진 않았는데 다른 친구 말로는 거기서 되게 많이 울었대.
응, 나도 거기서 울었어.
응. 그래서 걔한테 그랬거든.
주룩.
감동 영화야? 네.
감동 영화는 아닌데 이게 뭔가 그 여성분들은 보시면은 그 부분에서 한 번쯤 이렇게 울컥하는 게 울진 않아도 약간 이렇게 찡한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다 한 번쯤은. 어. 어, 그래?
손익분 넘길 것 같아. 160인가 그러잖아? 190인가?
아니, 근데 좀 더 넘어야 돼.
맞아. 솔직히 더 넘어야지. 무슨 베테랑은 그렇게 칭찬해놓고.
아, 진심 극한 직업? 이렇게 막 다른 영화 까도 돼?
까! 까!
아, 극한 직업도 재밌게 보기는 했는데 별로 그렇게 결이 다른 걸 못 느끼겠거든?
나 그걸 안 봤거든.
그냥 작정하고 웃긴 경찰 영화인데 걔는 그렇게 막 1,000만을 막 넘길 작품성.
극한 직업과 이게? 1,000만 넘었어? 극한 직업? 그리고 그때 그 극한 직업은 약간 그 빨도 있지 않았어?
명절.
명절발. 걸캅스 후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여행을 하는 이유. 여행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뭔가요, 친구분?
나 원래 되게 I형이고 집에 <laughs> 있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약간 여행은
이 장면만 오래 나올 것 같아. 자, 친구분! <laughs> 일단 제가 지금 마스크팩을 일단 뗐고요. 너무 오래 하면은 이게 한 15분 정도 하면 되는데 저 한 10분 정도 했어요, 지금. 우리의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근데 나는 원래 항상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의무감이 있어. 시간이 아깝다라는. 집에 있는 걸 되게 즐겨. 근데 즐기면서 한편으로는 이 시간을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 어딜 가는 게 난 제일 좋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뭔가 짜투리 시간 나면 1박 2일로 국내 어디 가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해.
이하 동문입니다.
Yes. Yes.
<laughs> 근데 저도 여행을 꼭 가야 돼! 막 약간 이런 느낌보다 약간 약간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닌데. 어.
시간이 아까워.
아까워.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야. 어저께도 얘기했던 그거 약간 닿아 있는 거기는 한데 주위에 약간 끼리끼리 살잖아. 나랑 비슷한 사람들끼리 뭔가 이게 형성이 되는데 여행을 가면은 그 끼리끼리가 아닌 어떤 사람, 새로운 범주의 사람을 만나게 되잖아. 다른 삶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해.
이하 동무입니다. <laughs> 예, 말씀 너무 잘해주시네요, 친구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국내도 좋은 데가 많은데 아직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데가 많아서.
어.
탁 터지. 어제도 얘기했지만 약간 뭔가 굉장히 심오한 질문. <laughs> 내가 항상 심오한 얘기를 많이 해서 구독자들도 심오한 질문을 많이 하는 건가?
술을 마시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지금 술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지금 내 손에 선크림이 아닌 지금 술이 있어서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 좀 있는데 뭔가 약간 지금 방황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우리 막걸리
근데 저희도 방황 중이에요. <laughs> 이게 뭐라 정답, 세상에 삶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난 너 재수 얘기나 해볼까?
그럴까?
응. 이게 질문 중에 재수 중인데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강했던 정신력이 요즘 무너지고 있어요. 모의고사를 앞두고 불안해요 라고 해주신 분이 계세요. 친구가 재수를 했다고 했잖아요. 이분에게 한마디.
음,
<laughs>
흉악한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
오, 왜요?
왜냐면 지금 뭐 우리도 엄청난 인생의 굴곡을 겪은 건 아니지만 입시의 실패가 그 20년 좀 안 된 그 인생에 처음 겪는 엄청난 실패인 거잖아.
응. 그지.
근데 그게 너무 커.
그래, 이게 대학을 너무 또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몇 년 동안 해온 게 다 이걸 위해서라는 게 있으니까.
어. 그리고 재수를 할 정도의 구독자분이시면 고등학교 때까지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별로 대학에 뜻이 없거나
그냥 내가 가진 기술을 살려야지라고 했었으면 재수를 안 하셨겠지?
그런 거였으면 재수도 안 하셨을 거야. 근데 어떤 뚜렷한 목표하는 대학이 있고, 그거를 나름대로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때까지 달려왔는데 그게 약간 좌절된 거잖아, 한번.
그지.
그걸 회복할 기간이 없이 바로 다시 해야 된단 말이야.
바로요, 그지.
근데 그 나름대로의 그게 있다? 말씀하신 것처럼 또 실패할 것 같은 두려움이 엄청 남아있어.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치기 전에도 뭐 자신만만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되게 성적이 좋았던 거야, 이분도. 근데 한 번 이게 딱 넘어지고 나니까 또 그런 느낌을 받을까 봐 되게 두려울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두렵지.
나도 되게 그게 컸어. 막 이제 겨우 20살인데 그렇게 한번 큰 실패를 겪었는데 그걸 또 겪고 싶지가 않잖아.
그치.
되게 이게 되게 사람이 작아지는 기분이 들더라고.
우리는 본분을 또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립밤 바르고 그 다음에 요거 요즘 제가 엄청 잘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에스쁘아 테이핑.
하시면서 뭔가 너에게 어떤 응원의 말을 듣고 싶은 건지 아니면 나의 이런 상황이 이렇습니다라고 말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조언을 해도 견뎌내는 건 본인인 거고.
근데 그냥 뭔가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얘기하고 싶고 털어놓고 싶은 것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건 남이 한 거는 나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저는.
아, 난 또 이게 막 얘기를 하면 또 한 3박 4일, 3박 4일 얘기하는데, 그 나는 내가 좀 아팠잖아. 근데 그거를 처음 이제 병원 다니고 막 이럴 때 딱 재수할 때였어.
맞아, 너 얘기했다.
그래서 재수학원 선생님이, 그러니까 내가 학원을 엄청 자주 빠졌어. 병원 다녀야 돼서. 재수학원 선생님이 중간 나한테 한번 그런 얘기를 했어. 나는 너가 학원을 금방 그만둘 줄 알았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도 사실 힘이 드는데 병원 다니고 하면서 너가 금방 그만둘 줄 알았는데 계속 공부를 안 놓고 있는 것조차도 되게 에너지가 많이 너한테 필요한 거였다. 넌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줬어.
개울먹.
나 그래서 그때 화장실 가서 엄청 울었거든. 근데 그게 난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너가 잘하고 있고 못하고 있고 그걸 떠나서 너가 지금 버티고 있는 것만 해도 너가 엄청 잘하고 있는 거다라고 했었거든, 선생님이.
자체가 대단하다.
난 그런 마음으로 약간 끝까지 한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내가 근데 그렇게 해서 결국 학원을 끝까지는 못 다니고 왔다 갔다 하느라 10월, 11월은 혼자 했거든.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수능만 치자. <laughs> 끝까지 수능만 치자. 건강하게 수능만 치자. 이런 생각으로 진짜 존버지 존버.
저는 베이스까지 다 했는데 진짜 1도 안 뭉치고 완전 피부 좋아 보이게. 자, 저는 이제 브로우부터 빨리 왜냐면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어.
뭔가 너무 안 돼서 진로를 바꿨는데 잘한 선택인지 잘 모르시겠대. 26살이신데.
하, 젊다.
근데 너무 늦은 것 같기도 하고 불안해요 라고 하셨어. 또 다른 분은 여성 롤모델 이런 얘기가 있었어.
그거 연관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아, 우리 엄마거든.
아, 진짜?
우리 엄마는 40 넘어서 대학을 갔어. 우리 엄마 고졸로 엄마 어렸을 때 형편이 별로 안 좋았어서 엄마까지 대학교를 갈 상황이 아니었던 거야, 엄마네 집이.
여러분 박수.
그냥 고졸 사원으로 회사 다니다가 오빠랑 결혼을 해서 날 낳고 살다가 거의 마흔이었어, 내 기억에. 처음 대학교를 가가지고.
근데 어머니도 진짜 대단하시다. 사실 너 초등학교 그때쯤이면 뭐 진짜 아직 그래도 여자가 뭔가 이렇게 뭔가를 대학교 다니면서 육아도 하고 한다는 게 그래 맞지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할 때는 아니잖아. 지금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 많이 안 하시는데.
그치, 그건 아니지. 맞아. 실습을 해야 자격증이 나오는 막 그런 과잖아. 엄마 막 그 나이에 실습하러 다니고.
힘드셨겠다.
그렇게 나름 힘들었겠지, 엄마의 그런 과정들이.
근데?
그래서 결국 그때 해가지고 지금까지 일을 하잖아. 그러니까 엄마 나름대로 제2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 26이면 진짜 초등학교를 지금 들어가도 40 전에 졸업을 하실 텐데.
왜 정말 식상한 얘기긴 한데 왜 인생을 시계라고 치면 <laughs> 우리가 맨날 하는 비유잖아요?
정말 아직. 어, 맞아.
아직 진짜 아침이 아침! 응애하고 일어날 아침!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바꾸는 거에 대한. 근데 어떤 마음으로 걱정을 하는지는 알겠어.
알지.
왜냐면 너무 요즘 또 취업도 막 금방금방 빨리빨리 하고 돈 벌라 그러고 뭔가 배운다기보다는 빨리 일을 해서 빨리 독립하고 빨리 뭔가를 하려고 빨리빨리 하려는 게 있어서 걱정이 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뭐 맨날 승무원 하겠다고 난리칠 땐 언제고 <laughs> 갑자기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것도 그때 내가 지금 저도 한 25, 6?
맞아.
그때 갑자기 하던 게 바뀌게 된 거라서 뭐든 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개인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제 사회에서 뭔가 요구하는 시점들이 좀 있잖아. 뭐 이렇게 취업을 할 때도 몇 살 뭐 미만 이런 것들 때문에 불안하게 느끼실 수 있어.
그지, 그지. 더 맞아.
그거는 스스로의 잘못인 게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하는 사회가 문제인 거니까.
그지. 맞아. 근데 막 그러니까 어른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거에 계속 타협을 하라고 주문을 한단 말이야, 주위 사람들이. 사회가 이런데 너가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냐랑 <laughs> 너도 그럼 어쩔 수 없지 않냐 이렇게 말하는 게 있는데, 나는 그 말이 좀 너무 뭐라 하지? 책임감 없는 것 같아.
음.
이런 사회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 다 윗세대들과 물론 나도 그런 뭐 영향이 있겠지만, 근데 그걸 그대로 밑에 애들한테 답습해?
맞아.
<laughs> 잘못된 거 본인들도 알고 있어 분명히. 그지, 이런 거 좀 힘들지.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맞아.
<laughs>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이 말이. 저는 그 말 되게 싫어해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왜 바꾸려고 안 해보는 거야? 어?
아, 알았어.
노력하란 말이야?
알았어.
<laughs> 응? 그런 의미에서 그 중에 그런 그 주신 질문 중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남의 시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있지 않았어? 오늘 쓸 섀도우는 요거 프리페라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그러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렇게 4구짜리 1호 My Little Red Bean 색상입니다. 친구가 좋아할 <laughs> 만한 색상이에요. 그지?
어, 맞아, 맞아.
응, 약간 요런 색상인데, 그리고 이 입자가 엄청 엄청 고와요. 응. 있어? 있었어? 나 본 것 같은데.
이건가? 일보다 사람 때문에 지치고 있는데 나 혼자 나를 지키면서 삶을 마주할 수 있는 방법.
응. 근데 어제도 이거를 미리 한번 봤어요. 우리가 오늘 얘기를 해봐야 되니까. 그래서 어제 얘기를 먹으면서 했는데 우리 둘 다 남한테 신경을 별로 안 <laughs> 남이 뭘 하든 딱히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이게 남들이 보면 되게 자존감이 높아 보이고 그렇긴 한데, 이게 자존감 높고 뭐 굳이 그런 언어로 표현을 안 해도 그냥 우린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야,
<laughs> 그거를 좋게 말해서 너는 자존감이 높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좋게 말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맞아. 그러니까 자존감이 떨어지는 이유가 나와 남을 비교했을 때 내가 좀 더 작아 보이는 그런 거가 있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지? 응.
근데 난 나랑 남을 잘 비교를 안 해. 근데 안 하는 게 어떤 대단한 이유가 <laughs> 있는 게 아니라 관심이 없어.
그냥 관심이 없어.
남이 뭐를 하든지 말든지.
근데 이제 뭐 우리 같이 관심이 별로 크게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 남들의 그것 때문에 비교를 하게 되면서 이런 고민을 주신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처럼 관심이 없으신 거야.
그치.
<laughs> 근데 그게 좀 쉽지가 않죠.
그래.
그게 마냥 부럽다, 나도 남들 신경 안 써야지 라고 해서 안 써지는 것도 아니고.
남한테 관심이 없는 이유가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좀 바빠. 내가 좋아하는 걸 한다는 게, 내가 막 나의 미래를 위해 뭔가를 발전시키고 이런 뜻이 아니라 덕질을 하는 게 바빠.
나랑 똑같아. 맞아. 친구 덕질하거든요.
난 취미가 많고, 난 뭐 연예인 덕질도 하고, 스포츠도 보고, 남한테 신경 쓸 시간과 에너지가 좀 적어져.
맞아, 맞아. 근데 너는 그러면은 그런 거 하는 걸 좋아한다 그랬잖아.
욕하고. 응.
근데 어쨌든 뭔가 불안한 적은 그럼 한 번도 없어? 뭔가 아 내가 이러고만 있어도 되나 싶은 막 그런 거?
최근에 난 정말 그런 게 정말 없었는데 최근에 나랑 비슷한 나이에 성공한 사람을 만난 거야.
응, 응,
내가 그 사람에 대해 많이 준비를 해야 됐었어. 너무 비교가 되는 거야. 나는 정말 그냥 이렇게 덕질만 하면서 인생을 살아왔는데 이 사람은 생산적인 어떤 활동들을 해가지고 나랑 같은 나이에 나보다 훨씬 더 많은 성공을 누린 거야.
응.
근데 그거는 내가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되게 그럴 때는 확실히 비교가 되고 기도 하고
근데 이런 그 사연을 주신 분도 사연? 우리 라디오네. 그걸 주신 분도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자기랑 비슷한 누군가랑 어쩔 수 없이 너 말대로 어쩔 수 없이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아니면은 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그렇겠지? 음. 나도 그때, 나도 처음 그런 게 좀 있었어. 근데 모르겠어. 나는 그런 우울이 길어지는 게 좀 싫기도 하고 그래서 뭐라도 해야 되겠다 이런 감정으로 막 진짜 막 뭐라도 했는데 근데 이게 약간 만성이 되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 만성적으로 비교하게 되고 나는 그냥 이게 약간 어떤 이벤트였던 거잖아, 나한테는.
아, 어, 맞아. 그지, 그지. 별로 안 그러는데?
늘 있는 일이 아니라, 근데 어떤 누군가는 그게 좀 지속되거나 그게 끝나면 또 다른 일이 생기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게 진짜 자존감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
맞아. 여러 분들이 이거 하기 전에 예전에 한 번 더 그런 거 받았던 적이 있는데 뭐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좋겠냐. 스트레스 해소법을 엄청 물어보시는 거야.
어.
근데 아마 내가 그때 Get Unready With Me 하면서 아마 말씀을 드렸을 텐데 좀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다 걸어놓을게요. <laughs> 근데 그때도 내가 얘기했거든. 조금 좀 어이없는 말일 수도 있는데 해소할 스트레스가 별로 없어요, 요즘.
아, 똑같아.
왜냐면 우리는 남 신경을 별로 안 쓰니까 남한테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러니까 I형들이 <laughs> 특징이 스스로한테 스트레스를 받는 거지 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스타일들이 아니에요.
안 써. 안,
그래서 이게 혹시나 받았어. 뭐 남 때문에 받았어. 근데 오래 안 가. 아, 그렇구나.
왜 저래? 이러고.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약간, 그러니까 웬만하면 자기 탓을 하지 마세요.
왜 저래? 이러고. 어, 맞아.
왜냐면 만약에 이렇게 둘이 있는데 이거 네가 잘못했잖아 이렇게 앞에다 두고 남 탓을 하는 거는 조금 뭐 서로 기분이 나빠지고 그럴 수 있지만 내 편이랑 있는데 이 사람이 없어. 그럼 둘이 그냥 좀 얘기하는 거 뭐 어때?
맞아.
나 때문 아니고 쟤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뭐 세상이 무너질 만한 막 도덕적으로 잘못된 일도 아니고.
아니니까.
그래서 차라리 그냥 그리고 또 친구가 그러라고 있는 존재고 <laughs> 친구끼리 있을 때는 그냥 해소하세요.
맞아. 그래서
그래서 술집과 카페가 붐인 이유가 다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있는 거고. 해소하라고.
근데 내가 만약에 사회생활 하고 있다면 엄청 많이 받았을 것 같긴 해. 남하고 같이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일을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알바할 때도 스트레스 많이 받은 거 아시죠?
너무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는데, 사실 그것도 근데 생각한 것만큼 내 몸을 망칠 만큼 스트레스가 심했던 건 아니어서. 그래서 욕했잖아요 맨날. <laughs> 친구 만나서 아니 걔가!
별명도 있잖아. <laughs> 걔라고도 안 했잖아.
<laughs> 이거 라이너는 맨날 쓰는 거예요. 이거 최고. 아직까지 이거를 와! 와!
새가!
와!
새가!
와! 새가 방금 유리창에 부딪혔어.
부딪혔어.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은지.
저는 지금 제 분야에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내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냐고? 나한테 물어보신 건가? 저요?
또, 응.
저는 여성주의요. <laughs> 그거나 뭐 상담이나, 전문가? 이거 좀 어렵긴 한데, 제가 한 가지 분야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들쑤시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사도 공부하고 있고 막 이것도 상담도 공부했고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서 뭔가 딱 한 분야의 전문가라고 딱 찝기는 뭐한데, 그래도 하자면은 그런 뭔가 여성주의 이런 데서는 뭔가 누가 나한테 말했을 때 별로 지고 싶지 않아. <laughs> 그거에 대해서.
질 수 없다.
그래서 계속 반박하잖아. 나. 아니 근데 <laughs>
님의 20살 때가 궁금하시대.
와우. 저는 그냥 바로 제 학번대로 대학교를 갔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눈썹도 들쭉날쭉 엄청 막 그리던 <laughs> 그런 아이였죠.
애기.
뭐 했지? 나 집행부도 하고 선배들한테 갑자기 잡혀서 해오름식하고 소녀시대 5 쳤어 그때.
영상 봤.
우리 소녀시대 선배님들의 <laughs> 소녀시대 선배님들 <laughs> 승헌스.
해드려야지. 선배님이냐고.
그리고 난 딱히 뭐 20살 때 특별하게 한 게 없어. 그냥 진짜 학교 생활만 엄청 열심히 했던 것 같아. 가장 후회하는 부분이죠. <laughs> 핵 아싸로 살았어야 되는데 왜 핵 인싸로 살아가지고.
인싸였어.
그러니까 인싸 체질이 아닌 내가 <laughs> 인싸의 활동을 했으니.
너가 인싸였기 때문에 나 아싸인 나를 만난 거지. 너도 똑같이 아싸였으면 우리가 졸업할 때까지 얘기라도 했겠어?
저 인싸래요.
야, 너한테 그 얘기 안 했어? 나 처음 학교 그거 갔을 때 너랑 같은 테이블 앉아가지고
얘기했던 것 같아. 왜냐면 제가 그 다음 학번 1, 2 때 내가 근데 활동을 안 하지 않았어?
새 학기 시작하기 전에 1, 2월, 2월인가? 그때 신체 검사 하는데 너가 와가지고 나는 그때 되게 막 새내기니까 의욕적이게
<laughs> 아싸의 의욕으로.
아싸이지만 그래도 사교성을 보여야겠다. <laughs> 이런 것 때문에 막 말하고 그럴 때 너랑 막 얘기했는데 너랑 좀 얘기를 막 텄어.
저는 사실 기억이 엄청 크게 안 남거든요. 근데 얘는 계속 얘기해요.
어.
얘기를 좀 텄는데 그래서 나는 되게 막 좀 좋았다? 왜냐면 이제 말을 할 사람이 생겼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아 그래 이제 이 선배랑 그 우리 선배님과 함께 새터를 가면 괜찮겠다 했는데 너 안 온다는 거야.
이 선배님. 근데 제가 새터를 안 갔어요.
그래서 내가 막 왜요?
<laughs> 저는 새터를 가지 않았습니다.
어 왜요? 막 이랬지.
여러분 CC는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최악입니다. <laughs> 물론 CC로 결혼하신 분도 있지만 우리 과에 저랑 친한 언니는 결혼을 했지만 그렇게 좋은 사례는 요거는 어뮤즈 립이 아니라 볼터치예요.
어, 그 특수한
친구, 이거 해보자고 했잖아, 너.
이미 다른 거 했어.
나 이거 더 해.
너 거 했어. 어? <laughs> 여기서?
시나몬 색상이에요. 61번?
너무 강렬하게 기억에 남.
저는 좋은 선배님이었대요, 여러분.
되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반응이었어. 안 오신다고요?
왜요?
그 존댓말 할까봐.
눈썹 이렇게 돼가지고.
존댓말.
나 또, 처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원래 친해지게 된 계기는 딱 그 이중전공 수업에서 그 많던 넓디 넓은 강의실에서 그 대강의실에서 딱 내가 말을 걸지 않았어?
어. 60명이 듣는 강의에서
자리 있냐고? 아닌가? 뭐였지?
나 또 기억나. 60명이 듣는 강의인데 맨 처음에 말도 안 되게 조그만 강의실을 준 거야, 학교에서.
옮기라 그랬지, 맞아.
어, 옮기라 그랬어. 근데 딱 강의실을 갔는데 막 우르르 움직이고 있는 당황해가지고 쭈삣쭈삣 나도 아싸니까 그러고 있는데 너가 먼저 저희 옮기는 거예요?
응.
막 이랬어. 난 지금 들어왔는데.
아, 내가 너한테 말을 걸었어?
너가 먼저 걸었어.
먼저 온 건 아는데 그게 먼저였어? 우리 옮기는 거라고 하는 게?
우리 강의실 옮기는 거 맞아요? 이런 식으로 말했어.
나 왜 이렇게 인싸였어?
핵인싸야.
아씨, 뭐야?
그래서
나 왜 인싸처럼 굴었어? 인싸 아닌데?
그 나도 거기서 되게 쭈삣쭈삣 알지도 못하는데.
개웃기네, 나. 나 됐어, 왜 이렇게. 그때 엄청 친해졌어요.
맞아.
지금 내가 되게 웃기네. 나 왜 그랬대?
왜 그랬니?
지금이라면 상상할 수도 없는 것 같아. 다급하게 했는데 우리 좀 시간 넘은 것 같은데? 어퓨 과즙팡 무스 틴트? 이거 맛있게 구아바.
구아바 구아바 마구니유카네.
근데 실제보다 훨씬 진하게 나와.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laughs> 어?
발사될 것 같은데?
이게 근데 금방 죽어. 무거워서.
아, 그래?
그래서 이렇게 빡 말아놔야 돼. 빡 말았다가.
지금 빡 말렸어.
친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영광입니다.
아니야. 좀 각 잡고 인사해야겠다, 지금.
테레비 보는 거.
선생님 거의 지금 이러고 테레비 보고 있어, 나를. 이렇게 Get Ready With Me가 끝이 났습니다. 함께 목소리를 출연해주신 친구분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아니, <laughs> 화면에 대고요. <laughs> 오늘 친구랑 또 여러 의견을 들어보기 위해서 친구를 초대했고요. 요 마스크팩 후기도 시키려고 같이 출연을 시켜봤어요. 같이 해줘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끈 머리가 좀 엉망진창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저는 오늘 하동을 마저 여행을 하고 갈 겁니다. 안녕.